마라탕을 배달시켰습니다. 아주 통이 큰 플라스틱 그릇에 환경이라곤 생각 안 하는 플라스틱 숟가락까지. 열심히 먹다가 잠깐 할 일이 생각나서 숟가락을 마라탕 그릇에 올려놓고 갔다 왔는데, 아, 숟가락이 마라탕 안에 들어갔어요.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숟가락이 그릇 안에 쏙 들어가는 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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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합니다. 젓가락도 같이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럼 젓가락으로 숟가락 딱 집어가지고 싹 올리면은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숟가락에 손 닿는 부분이 국물의 색깔이 배어가지고 이 숟가락을 열심히 닦아서 사용한다 해도 손가락이 약간 묻는 듯한 그런 감각이 있어요. 아, 이게 진짜 불편합니다. 한두 번 일어난 일도 아니고 말이야. 그럼 숟가락을 그릇에 안 넣으면 되지 않느냐? 라고요? 책상에 놓으면 책상이 더러워지잖아. 애초부터 책상을 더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릇에다가 넣어놓은 건데 얘가 숟가락이 자기 멋대로 미끌 이러면서 쑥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건 숟가락이 잘못한 겁니까? 제가 잘못한 겁니까? 예? 아, 어이가 없네. 차갑 뚜뚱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5분 90까지 쭉! 오케이. 아, 이거 못한다니까요, 지금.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chunk loader 3개를 만들어서 자수정 조각을 많이 얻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고, 그 다음에 자수정 동굴을, 이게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하여간 자수정 동굴이라고 할게요. 평범한 자수정 블럭들을 다 제거를 하는 과정 중에 바닥으로 떨어져서 스켈레톤과 creeper의 양동 작전으로 인해 제가 폭사를 당하고 결국 겉날개와 다이아 칼, 다이아 바지 여러가지 비싼 아이템들 다 잃어버려서 이제 마무리를 지었죠. 어느 정도 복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엔더 상자 안에 이렇게 겉날개가 총 3개가 있어요. 원래 2개였는데 하나를 잃어버린 거고 2개는 새로 구한 거예요. 엔더 드래곤 머리도 이 집 밖에 나가면은, 이 지하 땅굴 밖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2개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엔더 드래곤님! 아하하. 그리고 칼도 이렇게 날카로운 4, 내구 3, 약탈 3로 복원을 했고, 그다음에 바지 복원했는데 갑바는 아직 복원을 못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숙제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을 진행을 했는지 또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채광 채굴을 좀 열심히 해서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블레이즈 막대기 18개를 얻은 상태이고, 땅을 또 열심히 캐가지고 다이아몬드 어느 정도 얻었고, 네, 청금석 27개를 얻어놓은 상태이고요. 청금석이 진짜 안 나오긴 하더라고. 엔드 포탈이 있는 유적 있잖아요. 유적에서 도서관이 2개가 있는데 그 도서관 2개를 제가 엔드 포탈을 찾는 과정 중에 발견했어요. 근데 그 아이템들을 전부 다 회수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인벤토리가 없어서 상자에다 다 넣어놓고 나중에 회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 회수를 해서 현재 책이 요만큼 있어요.
이렇게 이게 다 도서관을 부숴서 얻은 책이고요. 이거면은 이제 시즌 3는 요거 하나로 뚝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 그렇지. 자, 여기 chunk loader가 있고 이 chunk loader 밑에 자수정 동굴이 있는데 자수정 동굴이 총 4개가 있어요. 전부 다 속을 비워서 이제 자수정 조각만 순수하게 얻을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첫 번째 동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행운이 달린 다곡으로 이렇게 캐면은 다 자란 거 4단계까지 자란 걸 캐면은 가끔씩 막 16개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번 8개가 나왔네. 두 번째 chunk loader가 있고 이 밑에 2개의 자수정 동굴이 있는데 여기 둘 다 또 속을 비워놨죠. 자, 마지막으로 저기 세 번째 chunk loader, 여기 마지막 네 번째 자수정 동굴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수정 조각을 좀 많이 얻어놓은 상태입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이 파란색 셜커 상자 안에 이렇게 자수정 조각이 현재 3세트 반이 있다 라는 거고요. 이제 요거를 이용해서 모래랑 조합을 하면은 차광 유리를 얻을 수가 있고 차광 유리로 바다 속에서 집을 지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이죠. 요만큼 숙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즌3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댓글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어떤 댓글이 달렸을까요?
전 시즌에 만든 거 쓸 거면 왜 시즌3 하는 거임? 그럴 거면 그냥 시즌2 계속 하지.
시즌2를 계속 하다 보면은 그 땅 속이 이제 1.17에 지형이 없어요. 그래서 시즌2 집 언저리에서 계속 진행을 하면은 이제 구리도 없고 새로운 블럭도 없고 의미가 없다. 오히려 귀찮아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엔드에 있는 장치를 사용하는 게 불합리하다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월드는 제가 만들었고 시즌을 운영하는 방법도 제가 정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즐겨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시즌 1, 2, 3, 4, 5, 6 막 점점 숫자를 늘려나간다고 해서 예전 시즌을 아예 그냥 손절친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절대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 뭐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빌려 쓸 수 있는 거죠. 빌려 쓰고 두 배로 갚고 라는 특수규칙을 만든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엔드는 시즌을 나눈다고 해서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엔드는 하나거든. 이 overworld 속에는 엔드 포탈이 진짜 많이 있어요. 그 어떤 포탈을 들어가든 언제나 똑같은 곳으로 이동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리고 시즌을 옮긴다고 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장치를 사용하지 말라는 거는 고정관념이 아닐까요? 좀 유연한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크크크크. 하나 궁금한 거 있는데 모장 욕하면서 왜 마크함? 크크크크크.
그러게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메이플 요번에 사건 하나 터졌잖아요. 그럼 메이플 사람들 많이 욕하면서 많이 접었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사람은 있잖아요. 메이플 욕하면서 왜 메이플을 하고 있을까요? 애정어린 관심 아닐까요? 반드시 욕을 하면은 게임을 하지 말아야 되는 법이라도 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애정어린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그만큼 모장에 기대하는 것이 많고, 모장은 나에게 실망감을 줬으니까 내가 욕할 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고, 게임을 접긴 싫어요. 왜냐면 난 게임을 사랑하니까. 모장은 싫어하는데 게임은 사랑해요. 모장과 게임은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같은 뭐야? 야! 어! 아, <laughs> 잠깐만. 내 침대에 너무 안 누웠나 보다. 물속에 들어가야지.
네, 계속 말씀드릴게요. 모장과 마인크래프트는 동일한 주체가 아니에요. 나는 게임은 사랑하는데 모장은 싫어요. 여러분들 넥슨에 좋아하는 게임 하나씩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게임은 좋아하는데 넥슨은 싫어하잖아. 넥슨의 과금 방식 싫어하잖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떤 분들은 모장이 싫으니까 마크 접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서로의 입장을 이해를 하고 평화롭게 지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직전 회차 때 종유석 자동 생성기, 그러니까 마크 번역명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이름이 뭐였지? 점적석 농장, 점적석 공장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것을 만들지 않았죠, 실제 솔로생활 월드에서. 그래서 오늘 점적석 공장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제가 몰랐던 사실인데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가 1.17로 올라오면서 다이아가 많이 나오는 Y좌표가 바뀌었어요. 1.16까지는 Y11, Y12 여기서 나온다라는 게 거의 절대적인 의견이었고 실제 실험을 한 결과도 있었죠. 근데 이번에 1.17로 판올림이 되면서 땅속 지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겼고 여러 가지 광물도 추가되고 하다 보니까 다이아가 많이 몰려있는 Y좌표가 바뀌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5입니다. 5. 요것도 실험에 의한 그래프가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현재 5랑 6이랑 7이 독보적으로 1, 2, 3, 1을 다투고 있어요. 우리가 기존에 이용하던 11, 12, 13은 중간순위 언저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1.17에 와서 다이아몬드를 캐실 거면은 5, 6, 7을 이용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이 평범하게 땅을 캐면은 바닥 부분, 무릎 부분, 어깨 부분, 그리고 천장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바닥을 5, 무릎 부분을 6, 어깨 부분을 7, 천장 부분을 8 이렇게 하면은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다이아몬드를 캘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현재 에임을 대고 있는 블럭, 그러니까 발 바닥을 대고 있는 블럭이 Y좌표가 11이잖아요. 왼쪽에 Y좌표를 보시면은 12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바닥면을 5라고 해야 다이아가 잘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왼쪽에 있는 좌표를 기준으로 Y좌표 6일 때 다이아를 가장 효율적으로 캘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태까지 잘못 배웠어요. 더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서 브랜치 마이닝을 해야 최대한 다이아몬드를 빨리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용암은 계산 안 했어요. 오! 화약 내놔! 아우! 화약 내놔야 되는데. 오, 근데 하트가 좀 아슬아슬했다. 이거 즉사의 가능성도 있었겠는데? 아, 근데 화약이 날카로움이 4라 그래요. 이게 5였으면은 두 방 컷인데, 아니지, 정확히는 날카 5에 netherite 검이었으면 creeper가 두 방 컷이었거든? 다이아 검에 날카로움 4라서 이게 지금 두 방 컷이 안 나가지고 지금 자꾸 폭발 사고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유, 어쨌건 용광로에 모래가 들어가나? 어, 안 들어가네? 훈연기도 안 들어가네? 아, 그 일반 화로에다 구워야 되는 건가?
야, 언제 봐도 멋있다니까 차광유리는. 일단 이거 다 꺼냅시다. 다 가지고 있는 자수정 조각은 다 차광유리로 바꿔먹도록 할게요. 근데 점적석 블록은 만들 수가 있나? 아, 뾰족한 점적석 4개가 있으면 점적석 블록을 만들 수가 있네요. 뾰족한 점적석을 계속 불릴 수가 있는 거니까 점적석 블록도 계속 불릴 수가 있겠네. 괜찮구만. 자, 그럼 이거는 어디다가 만들 거냐면은 여기 Y좌표 6이죠? 6에다가 만들 거예요. 어? 다이아 나왔는데? Y좌표 몇이야? 8이네? 야, 8에 다이아 나온다니까요. 예, 아, 좋아요. 이 장치 만들다가 이 무슨 엄청난 대박이야. 아, 좋아요. 자, 이제 점적석 블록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뾰족한 점적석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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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하는 거죠. 지금 뾰족한 점적석이 5개밖에 없지만은 일단 이렇게 설치해 놓고 시간이 지나서 점적석을 많이 얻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규모를 더 키우면은 이제 더 이상 규모를 키울 필요도 없이 점적석을 무난하게 회수를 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요렇게까지만 하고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은 좀 더 괜찮은 디자인으로 꾸미든가 해야겠어요. 요렇게 됐다. 아, 그럼 나중에 여기다가 청크로더도 설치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자, 유리가 다 구워졌겠죠?
Nope.
다 구워진 건 아니네. 그래도 이 정도 유리면 충분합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오, 차광유리 약 2세트를 얻은 상태이고 이제 자수정 조각을 다 썼어요. 대박이네 이거. 자, 그럼 이 차광유리를 이용해서 집터를 정하고 대충 산만 뜨는 정도로만 각만 잡아볼게요. 사실 시즌3의 집은 바다에다가 짓는 거는 정해졌었잖아요. 근데 어디서 어떻게 짓느냐를 못 정했는데 사실 마음속으로는 정해놓은 데가 있단 말입니다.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그래서 계단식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제 넓은 어항처럼 넓은 공간을 창출을 할 거예요. 어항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항집의 모든 재질은 이제 차광 유리로 할 거다 이런 거죠. 물론 속을 채울 때는 <laughs> 평범한 블럭 쓸 거지만은. 그래서 먼저 입구를 크게 요 정도까지, 이 정도? 전체적인 입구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자수정 조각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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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 썼다. 아, 얼마 하지도 못했는데 벌써 다 썼네. 이게 뭐야 이게. 에이, 나중에 여기다 물도 빼야겠네. 아, 귀찮아 죽겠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점적석 자동 공장 솔로 생활에서 만들었고, 다이아몬드는 1.17에서는 5, 6, 7 좌표에서 많이 나오게 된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6 좌표에서 땅을 키면은 가장 다이아몬드를 많이 얻을 수가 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